할머니, 멋있어요.
환갑에 학교에 갔을 때 손녀가 해준 말이에요. 사실 망설였어요. 내 나이에 배움이라니 사람들이 비웃을까 봐. 하지만 생각했습니다. 남은 인생 남 눈치보다 내 마음이 먼저라고. 첫날 교실에 들어섰을 때 가방끈은 어색했지만 가슴은 두근거렸습니다. 같은 반 친구들이 언니 파이팅 할 땐 눈물이 핑 돌았어요. 지금은요, 서예 시간에 쓴 글씨로 손녀에게 편지 쓰는 게 하루의 기쁨입니다. 늦었다고 생각한 그 순간이 사실은 가장 이른 시작이더군요. 그래서 오늘도 씩 미소 짓습니다. 늘봄 이야기 구독으로 함께해요.